안녕하십니까. 동화청과 설특집 채소 동향입니다. 올해 설은 예년과 비슷한 시기에 찾아온 가운데 일월 초 중순은 이어진 한파의 영향으로 일부 채소류는 생육과 출하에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다만 저장 채소와 시설 재배 품목을 중심으로 전반적인 수급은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채소류의 물량과 시세 흐름을 중심으로 현장 경매사 인터뷰를 통해 시장 전반 상황과 품목별 동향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화청과 시금치 경매사 박성현 차장입니다. 지금 현재 산지 출하 상황들은 뭐 기온 하락과 한파 영향 등으로 전년 대비 감소한 상황이고, 이로 인해 현재 전반적인 물량은 타이트한 편이며, 근교 단 시금치의 경우 천사백 원에서 천팔백 원대 형성되고 있으며, 남해 시금치의 경우 뭐 이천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대 정도 형성되고 있으며, 신안 섬초의 경우 삼만 팔천 원에서 사만 이천 원 정도 형성되고 있는 수준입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명절 수요 대비 산지 출하는 다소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시세는 역시 단시금치는 명절 제수 품목이다 보니까 현재 뭐 현재 시세보다는 삼사백 원대 상승할 것이고, 신안 섬초의 경우 만 원에서 만 오천 원대 현재 시세보다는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추 담당 경매사 한동현입니다. 어, 현재 부추 출하량은 큰 변동 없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격 급등은 억제되고 있지만 설이 가까워질수록 제수용과 전재료 수요가 집중되면서 이월 둘째 주부터는 시세 상승이 예상됩니다. 현재 출하는 경북 포항, 경주, 경남은 하동, 진주, 함안 등 남부지역 시설 재배 물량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파가 지속되면서 생육 상태는 다소 좋지 않아 잎끝이 마르거나 길이가 특품에 미치지 못하는 상품 비중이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명절 직전에는 수확 시기 조절로 반입량이 일시적으로 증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미나리 경매사 신평기 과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 앞전에 날씨가 좀 많이 추워서 지금 그 생육장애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물량들이 좀 감소된 상황인데, 이제 다음 주가 명절이다 보니까 이제 날씨가 풀림과 동시에 이제 그 물량들은 좀 증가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시세 또한 지금, 지금 현재보다 좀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량은 지금 현재 수준보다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증가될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고요. 시세는 현재 뭐 보통 삼만 원대 정도가 형성되고 있는데 뭐 오만 원부터 한 육만 원대까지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설 명절이 좀 늦은 상황인데 겨울이 끝나감과 맞물리다 보니까 이제 물량은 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녕하세요. 대파 담당 조병옥 경매사입니다. 현재 대파 산지 출하는 어, 작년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증가한 상태고요. 그 영향으로 시세는 작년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로 설까지의 시세는 중도매인 행사랑 소비지 수요가 예정되어 있어가지고 향후 시세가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량 역시 이런 행사 수요에 맞춰서 점차, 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양파 담당 경매사 유기영이라고 합니다. 어, 이십오 년산 저장 양파는 입고 시기 때 그 이상 기온 영향으로 상품 품위가 좋지 않아 단매율이 좀 높은 편입니다. 이로 인해서 작업 시기가 지연되면서 전년 대비 저장량과 재고량이 모두 증가한 상황이고, 어, 현재 시세 키로당 천 원대 유지되고 있고 평년 수준인 천삼백 원보다 낮고 전년 대비로 봤을 때 약 사백 원에서 오백 원 정도 하락한 상태입니다. 어, 설 대목을 앞두고 가정용과 어, 마트 행사 위주의, 어, 소가 수요는 소폭 상승할 거로 예상되고요. 반면 저 식당용과 식자재용은 굵은과 같은 거는 공급 부담으로 인해서 약 보합이나 하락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명절 후장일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채소 경매는 이월 십오일 일요일 저녁 경매까지 진행되며 이월 십구일 목요일 저녁 경매부터 재개됩니다. 과일 경매는 이월 십육일 월요일 아침 경매까지 진행된 뒤 이월 이십일 금요일 새벽 경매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설 연휴 기간 출하 및 윤루 일정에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모두 건강하고 풍요로운 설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